안 되는데? 보이냐고? 아니 씨발 니 내 그것도 안 해놨나? 내 구독도 안 해놨냐고. 아이 씨발 로그인 하라고. 나도 내 아이디 모른다고. 날으라오거 쳐봐라. 나 방금 타르코프라고 쳐놨다. 날으라오거 쳐봐. 날으라오거 쳐보라고. 아, 날으라오거 쳐보라고. 그러니까 날으라오거 쳐봐. 날 날으라. 아니 씨발 그 동상 키고 있으니까 당연히 모르지. 으, 나, 오거. 어. 어, 그거 내거든? 됐다. 어, 되나? 야, 화질 개안나. 잠깐만. 야, 화질 개안나. 속도는? 원래 저 디스코드는 끊기잖아. 근데 그거는 안 끊기나? 좀 개하는 거 같나? 씨발년이. 너 마음에 안 들어. 알았어. 그래? 이게? 아, 이게 더 좋다고? 근데 저거 프레임은 다르잖아. 60프레임, 30프레임이잖아. 근데 이거는 몇 프레임인지 모르겠네. 이거 내가 알기로 60프레임일 거야.
뭐들 그럼 동영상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아 끄면은 게임 소리가 안 나는구나. 맞지? 끄 소리 씨가 좆대노 좋아. 저는 단 한 번도 재매힘을 무시한 적이 없습니다. 무섭다 무섭다. 재매힘 재매힘 하면서 이거 지금 선동한다 이 새끼 이거. <laughs> 무서운 새끼. 재매가 그래 가리키더라 이 새끼야. <laughs> 아 내가 잡혀가라. 무섭다 무서워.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노. 갑자기? 이거 다 저장됩니다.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아니 목소리 안 나와. 아 맞네. <laughs> 씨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내 목소리만 나오는 거네. 아 그런 상스러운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. 잡혀간다 좋아. <laughs> 어우 씨발 말 너무 심하노. 아, 잡혀가 뭐 하려고. 야 어디서 노래 소리가 나오. 야 내 마이크가 아직도 많이 이상하나? 아직은 괜찮나? 언제 마이크가 맛이 가는데? 벌써. 아 그래? 이 새끼 반응이 좀 느리다? 어? 반응이 좀 느려. 빠딱빠딱 안 하나 이 새끼야. 아 내가 뭐 찾으려고 했지? 내가 뭐 하려고 했을까 충환아? 이씨 돌아간다 갔다 온나. 세 개도 안 된다. 네 개도 하고.
기업 비밀, 에너지 위기, 이게 이렇게 하면 되나? 마약방. 오케이. 깜부기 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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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부기 부기 부기 부 깜부기 부기 부기 부 깜부기 부기 부기. 어? 아, 내가 이거를 들고 왔네. 아, 미쳐 불쩍 뛰겠다. 아, 위치도 멋지다.
이렇게 빠르다고? 총알 잘못 가져갔다. 이거 어떻게 안 좋냐? 총을 잘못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하지? 아이씨, 땀나네. 저기 뭐야? 여기 사람 있노? <laughs> 야, 유튜브 영상 틀었다고 프레임이 이렇게 떨어진다고? 야, 유튜브 영상 끄고 디코로 키자. 안 되겠다.